네, 어느 날 아빠한테 카톡이 왔다. 카톡 내용은 오 급 축구심판 자격증 강습생 모집 내용이었다. 때마침 본가 충남 계룡에서 진행을 한다. 요즘 삶이 무기력하고 낙이 없었는데 정신이 건강해야 몸이 건강하듯 지금 변화가 필요한 시기라 바로 지원을 하게 되었다. 이곳은 이틀 동안 필기 공부하고 필기 평가가 치러지는 곳이다. 나도 계룡 살면서 처음 와봤다. 입장 전에 온도 체크하고 전날 코로나 음성 확인 사진도 첨부하여 보냈다.
정상 체온입니다.
도착하자마자 이름 체크하고 축구 경기 규칙 책을 나누어 주었다. 벌써부터 설렌다. 어떤 내용이 들어있을지 정말 궁금하다. 이번에 오 급 신입 심판 자격증 따시는 분들은 대략 삼십 명 정도 된다. 여성분들도 계신다. 창피하지 않게 필기만 합격하자. 오 급 심판 자격증을 취득하면 유소년 리그 주부심, 유소년 팔 대 팔 제이 부심, 초등리그 주부심, 동호회 리그 주부심을 볼 수 있다고 한다. 사 급, 삼 급, 이 급, 일 급 심판 급수가 올라가면 그만큼 리그도 업그레이드 된다. 당연한 말이다. 당장이라도 동네 축구 심판 보라고 해도 떨려서 못할 것 같아. 이런 공부 많이 해둬야겠다. 확실히 축구는 나의 관심 분야라 그런지 졸지 않고 수업에 집중을 했다. 축구 보는 거, 축구 하는 거, 또 축구 유니폼 입고 다니는 거. 난 정말 축구에 미쳤었다. 그래서 축구 심판이 궁금했다. 뭐든 관심이 있어야 한다.
밥 먹고 일 일차 오후 교육 들으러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일차 점심 식사 후 오후 교육을 들었다. 강사님 설명만 듣고 머리로 이해하려 하는데 조금 어려웠다. 그런데 이렇게 예시 영상을 들어서 설명해 주시니 머리에 쏙쏙 들어왔다. 축구 하이라이트 보니까 재미있고 또 그에 따른 축구 이론 공부도 하니까 일석이조. 강남에서 피부관리사 시절 여드름 많은 손님들이 오시면 왼손에는 알코올솜, 오른손에는 코메도를 들고 아주 집중을 열심히 해서 압출했던 그때가 떠오른다. 손님 모공에서 여드름 나올 때의 그 희열과 쾌감. 여드름 압출 이후 난 오늘 오랜만에 집중을 했다. 집에 와서 다음날 치룰 필기시험 준비를 했다. 유튜브를 통해 모르는 규칙을 찾아보았다. 나의 관심 분야라 그런지 오랜만에 열정이 불타오른다. 이렇게까지 공부했던 적이 언제였던가. 아, 인생이여.
이 일차 축구심판 자격증 이 일차 필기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론 시험이 있는 날이라 좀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몸 컨디션이 안 좋아서 잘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시험 합격하길 파이팅!
어제 아침부터 저녁까지 오랜만에 집중을 해서 그런지 몸 컨디션이 안 좋았다. 설마 하고 자가키트 검사를 해봤는데 다행히 음성이었다. 그냥 어제 집중을 열심히 해서 몸살이 났다. 일찍 와서 컨디션 유지하고 오전 수업 듣고 오후에 시험을 치루었다. 시험은 오엑스, 객관식, 주관식 이렇게 서른세 문제가 있었다. 육십 점만 넘으면 합격이다. 빨리 치르고 나와서 결과 발표까지 기다렸다. 그 결과는? 다행히 같이 수업 들으시는 분들 모두 합격했다. 과도한 집중의 효과인가? 필기 합격해서 정말 다행이다. 이제 지옥의 실기평가, 체력 끌어올릴 준비를 빠삭하게 해야겠다.
필기 합격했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 실기 체력평가가 남았는데 지금 계단으로 계단으로 올라왔는데 이제 체력을 좀 끌어올려서 실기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